영상은 저번에 했던 북학론을 이제 복기하는 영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제 복기라고 하면 이제 제시문에 제시된 어떤 내용을 뭐 배경지식적으로 복기하셔도 되고, 제가 하는 거는 거기 나온 단어를 좀 공부해서 그걸 정리해서 좀 외워놓거나 아니면은 마치 영어에서 이제 그 구문 독해할 때 어떤 문장 같은 걸 외우듯이 한번 우리나라 이제 국어 이제 제시문에서 비문학에서도 사용되는 반복적으로 사용되거나 그런 표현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우리가 외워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지문에 나온 단어를 제가 이제 미리 표시를 해놨거든요. 그 부분을 보면서 하나씩 무슨 내용인지 좀 정리해보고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면서 이제 좀 뭔가 개인적으로 그걸 이제 정리해서 뭐 노트를 만들어 가지고 하든지 아니면 핸드폰에 이제 그런 요즘은 뭐 잘 돼 있잖아요. 어플이나 국어사전 어플이나 그런 것도 이제 사용해 가지고 반복적으로 그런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좀 알아보자, 이게 정리해보자 하는 차원에서 짧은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16번의 이제 제시문을 보면요. 연행록이라는 게 먼저 나오죠. 연행록이 뭘까요? 연행록. 연행록은 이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국사에 나오는 내용인데, 청나라, 우리나라의 이제 그 학자들이 청나라에 가가지고 그 문물을 연구해 오는 거, 그걸 기록한 것입니다. 이 록자가 기록했다는 걸 의미하는 건데, 연행록에서 연자는 연나라 연을 의미합니다. 연나라, 펜을 좀 바꿔야겠네요. 연나라를 의미하는데, 왜 연나라가 나오냐면은 청나라가 연나라의 그 근거, 그 옛날 연나라 지방을 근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청나라에 갔다 오는 그거를 연나라에 갔다 왔다 라고 이렇게 칭했나 봐요, 그 당시에. 뭐 구체적인 건 아마 국어사전에 보면 네이버 백과사전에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찾아보셔도 될 것 같은데, 이거는 약간 배경 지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넘어가시고, 그 다음에 효용. 뭐 대부분 다 아실 수 있는 단어인데 그래도 정리해봤습니다. 효용은 쓰임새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효과 내지 효능.
그런 부분을 우리가 효용이라고 한다. 청문물, 문물이란 게 뭐냐면 어쨌든 물건과 책 포함해서 문화라는 거죠. 문화. 문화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거에 이제 쓰임을 도외시하지 않는다 라는 것은 유의어로 보면 무시하지 않는다는 거죠. 도외시한다는 건 무시하지 않는다. 무시한다 거니까 무시하지 않는다. 배타적이다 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배척입니다. 반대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반대. 반대의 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자, 다음 장 넘어갈까요? 상호 부조관계가 나오는데요. 부조관계는 서로 돕는 관계잖아. 우리가 서로 부조, 부주금이라고 하죠. 부조금이라고 하죠. 우리가 뭐 장례식이나 갈 때 조의금을 내기도 하고, 부의금이라고 하기도 하고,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그 부조라는 게 상호 서로 돕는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결사라는 거는 단어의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결사라는 거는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겁니다. 1번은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결집하는 것. 두 번째 뜻은 뭐냐면 죽기를 각오하는 것. 결사항전. 예를 들면 결사항전. 근데 요 둘이 한자가 달라요. 서로 다름. 왜냐면 위에 1번에서의 사는 모일 사자예요. 2번의 사는 죽을 사입니다. 아예 다른 뜻이죠. 아마 결자도 좀 다를 건데 그 부분은 어차피 우리 비문학에서 가로치고 한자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따로 좀 정리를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쨌든 결사의 뜻은 이렇게 두 가지가 서로 있습니다. 부정부패는 아시다시피 뭐 이거는 별로 좀 안 봐도 되겠지만은 정치가 썩었다 뭐 그런 의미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어를 공부할 때 이런 제시문에 나오는 단어도 중요하지만 문제의 보기에 나오는 단어도 좀 아시고 계셔야 돼요. 사상적 관점이 무엇인지 그 외연을 알아야 됩니다. 외연을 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 사상적 관점이다.
이거에 예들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. 예. 사상적 관점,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? 중세 시대에는 어떤 이제 신을 중시하는 그런 사상이었죠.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르네상스에서는 인간을 중시하는 인본주의라고 하죠. 또는 뭐 이제 우리가 많이 보는 뭐 공산주의, 자본주의 이런 것도 다 사상적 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그 다음에 뭐 독재나 독재라고 하지 않죠. 전제주의, 민주주의 이런 것들을 사상적 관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, 역사적 의의라는 거는 아마 그때 강의하면서 했던 것 같은데, 역사적으로 의미거든요. 의의라는 거는 의미라고 하면 돼요. 근데 그 의미가 meaning이 아니에요. meaning이 아니다. meaning이 아니라 뭐냐면 의미. 뭐가 좋을까요? 뭐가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? 의미가 있다. 유의하다는 거겠죠? 유의하다. 유의성이 있다. 이런 것들 다 그런 말입니다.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. 사회상이라는 건 뭐냐면 사회의 모습이에요. 양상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견지하였다. 견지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한번 좀 지울게요. 이 부분은. 견지. 견지는 어떤 관찰하는 입장이에요. 관찰하는 입장이 있고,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떤 견해를 지지하는 겁니다. 지키는 것. 여긴 둘 다 한자가 서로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2번의 뜻이죠. 이 부분은 2번의 뜻이라고 보면 됩니다. 긍정적인 태도를 지켜나갔다. 자, 그리고 풍토. 풍토라는 게 뭐라고 했죠, 그때? 아마 저희가 그때 했던 것 같은데, 풍토라는 게, 어떤 지역에, 평등하게 인정하고 풍토로 인한 차이를 잠깐만, 뭐야 이거? 뭐 나왔죠? 오, 이런 기능이 있었군요. 사전 기능이 있었네. 검색하라네요. 저는 풍토라는 거는 기후, 뭐 토지, 토지 상태 이런 걸 제가 말씀드렸고, 작물은 뭐 이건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? 작물은 하여튼 이렇게 한번 그 공부를 하시고 난 다음에 한번 다시 복기를 하는 것도 실력 향상에 분명히 도움이 되니까 매번 저는 이제 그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 부분을 올려드릴 거니까 같이 이제 동영상을 보시면서 공부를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그 제가 A 대 B라는 그 개념을 항상 늘 설명드렸는데, 이건 여러 가지 모든 글에서 거의 활용이 될 건데 나에서는 이게 활용이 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, 영상에서. 그 이유는 뭐냐면 나는 어차피 해당되는 문제가 그런 게 필요한 부분이 좀 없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안 한 건데, 나도 한번 그렇게 제가 한번 독해를 해보겠습니다. 나도 지금 다 하긴 그렇고 시간 관계상 나도 지금 보면은 18세기 후반의 중국의 모습 이렇게 나와 있죠. 그 다음에 대외 무역의 확대와 은의 유입 이런 부분을 동그라미 치시는 거고요. 그러나부터 세모를 치시면 됩니다. 19세기에 접어들 무렵에는 좀 달라졌다. 지금 이 앞에 부분은 아이고 이렇게 안 지워지네. 뭐, 왜 안 지워지죠? 아, 지워지네요. 19세기 후반부터는 이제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잖아요. 뭐 이제 인구가 많아지면서 부정부패도 심하게 되고 반란의 씨앗이 뿌려지고 있는 모습, 그런 부분들을 세모로 보시면 돼요. 결국 뭐냐면은 이 부분은 A는 A 대 B는 이제 18세기, 19세기 좀 나눠놓고 어떤 이제 부정적인 모습, 여기는 어떤 변화, 좀 긍정적인 모습이죠. 약간 이쪽 부분은 확대되고 활발해지고, 이런 부분이 서로 어떻게 보면 원인과 결과에 되고 있는 관계, 이런 구조로 동그라미, 세모 이렇게 표시하면서 문제를 읽으시면 그게 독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